아이고, 어서오세요 형들, 반갑습니다. 아니, 내가 여러분들 접속하자마자 저번주에 먹은 걸 깠는데 나온 거야 이게 지금. 그래가지고 와씨, 거래소 있는 거 하나 급하게 샀습니다. 오케이. 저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로. 야, 하나 또 24만에 샀는데 팔릴까봐 진짜 급하게 샀다, 급하게 샀어. 없더라고 매물이. 매물이 없더라. 근데 뭐 저라도 이렇게 열심히 또 해야 점점 세져야 또 어떻게 우리가 좀 뒷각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뭐 다들 우리 길드원분들도 지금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어떻게 보면 몇 명 안 남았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라도 지켜갖고 가려면, 네? 지금 우리 북배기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이거 얘기해도 되나? 우리 북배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사실은 뭐 나갈 기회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예, 근데 또 저하고 의리 지켜준다고 해가지고는 야 진짜 너무 고마운 동생들과 게임을 하고 있음에 감사를 합니다. 예, 좋습니다. 지금 욕심 같아서는 뭐 한 장 더 나오길 바라고 싶어요. 예, 하지만은 제가 빨리 만들어야 지금 차보카도 캐릭 만들고 밑에 만드니까 형들. 자, 일단 여러분들 제 거 할 일부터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투력 올려서 이거 5,000 오른다 그랬나 어디? 자, 이거 하나 딱 만들어서 일단은 갑니다. 3, 2, 1. 아, 진짜 귀하다 귀해. 비싸고 귀하다 여러분들. 오딘 설계도 귀속. 야, 진짜 비싸다 비싸. 어? 자, 요거 일단 만들어 볼게요. 어? 골드가 2억 6천? 오딘 5,500 오른다고? 오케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제작. 기본 제작 몇이야 이게? 야, 오딘 왜 이렇게 색깔이 허름해 보이냐? 48. 색깔이가 좀 허름해 보인다. 이 존나 비싼 건데 허름해 보여. 오메? 오딘은 진짜 비싸 여러분들. 농담하는 게 아니고. 와, 진짜 비싸요. 어? 그래도 MAU 강화노드가 꽤 많아가지고 한 50만 개 정도면 33만 개? 오케이. 컬렉션 기본 컬렉. 기본 컬렉이 5,500 안 올라갈 것 같은데? 100. 너무 낮은데? 자, 일단 여러분들 한 방에 이번에도 가보겠습니다. 야, 이제 빨리 템만 나와가지고 우리 길드원들, 우리 혈원들만 좀 빨리 맞추면 좋을 텐데, 그지? OT 좋다. 좋아. 어? 좋아. <laughs> OT 좋다. 8보호대. 야, 이것까지 하고 나면 여러분들 그래도 한 전투력 35만 5천까지는 올라가겠네. 어? 야, 많이 올라왔다. 36만 목표로 해볼게요, 형들. 자, 일단 여러분들 120레벨 찍겠습니다. 갑니다. 3, 2, 원 얼마나 오르는지. 5971. 뭐야, 존나 많이 오르는데? 풀렙업 5971. 야, 존나 많이 오르는데? 뭐야 이거. 와씨, 개 많이 오르네. 뭐야. 와씨. 그럼 이제 오딘 써야 되나? 뭐가 더 좋은 거야? 야, 오딘이 더 좋은데? 그러니까 자, 일단 이렇게 찍으면 업적 받아서 여기서 몇 오른지 한번 볼게요. 오딘 정확하게. 야, 공증방증 1% 1%라 이거 많이 오를 것 같은데? 793 뭐야? 와, 야, 이게 여러분들 지금, 와, 야, 존나 많이 올랐는데? 이게 뭐냐? 지금 여러분들 총 이렇게 올랐어요. 48 플러스 100 플러스 5971 플러스 793. 야, 뭐냐? <laughs> 총합 6912. 야, 이게 야, 두창아 5500이 아니었구만, 오딘이 이게. 자, 여러분들 오딘은 요렇게 6912 총합 요렇게 거의 7000 가까이 오른 거야, 7000. 근데 여러분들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어. 왜냐면 공증, 방증 1퍼라 본인 스펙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 풀컬렉이 이게 예, 캐릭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이거. 와, 근데 진짜 아니 렙업만 풀 렙업만 5971 5971. 와, 그래도 여러분들 꾸역꾸역 돈 써가면서 투력이 올라가긴 합니다. 예, 35만 8천 여러분들 35만 8천 찍었습니다. 야, 이게 떴으면은 진짜 대박인데 이게 좀 아깝긴 하네요, 형들. 야, 토르는 이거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 이거? 어? 토르 이거 어디서 나오냐 이거? 야, 코월드 씨. <laughs> 야, 먹기가 힘들겠다 이거. 400개 모았는데 찍먹해보자고. 아, 씨발 멘탈 나갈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나도 사실 뜰 때가 되긴 해가지고 나 이거 멘탈 또 나갈 것 같은 느낌이 좀 세게 오거든 겨울아 이거. 아, 이거 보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42를 다 찍었더라고 지금. 지호 형님도 지금 토르 하나 남았나? 이거 나 빼고 다 메인들은 42 찍어가지고 나도 좀 찍을 때가 되긴 됐는데. 아, 85% 터진다. 이거 또 재렸다 재렸어 씨. 되긴 뭐가 되냐. 펑. 어휴. 아유, 한번 모아가지고 네가 해야 되겠다 싶을 때 해. 이거 씨 뭐 되질 않는다 겨울아. 아. 아니 운영자님 진짜 농담이 아니고 한잔 라이브 때 이거 들고 나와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자동 눌러놓고 한번 해보세요. 되나 안 되나. 나 진짜 아니 내 계정으로, 그러니까 내 계정으로 해봐. 내 계정으로. 뭐가 이상하다고 좀 느껴야 될 것 같으니까는 제 거 아이디비번 따드릴 테니까 제 걸로 한번 해보세요. 제발. 아, 저 펑펑펑 저 개새끼 또 왔네 저거. 아, 오자마자 연펑 그냥 씨 3연펑이 된다 이번엔. 와, 그만해야겠다 이제. 하나 완성했어요. 하나 완성한 것도 쪼리한테 100만원 후원해가지고 쪼리가 띄워준 거야. 그것도 내가 띄운 거 아니야.
아, 존나 안 떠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 또 열려가지고 하면 안 되니까. 야, 이거 하다가 2만 다이아 썼다. 잠깐 손댔다가. 이거 안 하고 그냥 그 물질 변환 컬렉션에서 2만 다이아 하면 존나 많이 채울 수 있는데. 야, 우리 평택 형님 생일 축하가 늦었다 내 동생. 또 이렇게 석 살아라고 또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야, 석이 산다, 석이 살아. 진짜 석이 산다, 석이 살아. 에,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How deep is your love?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